공은 텅빔은 만물의 만물의 근원지다. 텅빔은 조건을 낳고 이 조건들이 모여서 물질이 되었을 뿐이다. 그러므로 아무리 딱딱한 물질도 결국 텅빔으로 돌아간다. 아무리 견고한 철판도 삼억 년 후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 삼억 년 후에 남아있겠어요? 우리가 자 마음이 주인공이 되면 시간 공간도 없애버리는 거예요. 삼억 년 후로도 갈 수가 있고, 자 젊은 부처님들 잘 들어요. 그게 어? 잘 들어. 오늘은 다시 안 옵니다. 대학교 가도 이런 법문 못 들어. 음. 시, 내가 마음이 주인공이 되면 시간 공간도 없애버릴 수가 있어. 시간 공간을 없애버리면은 삼억 년 후로도 갈 수가 있고 삼억 년 전으로 갈 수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것이 삼억 년 후에 존재하겠습니까? 그럼 이 공이라는 게 틀림없잖아요. 거짓말 안 했잖아, 부처님이. 이런 귀가 뚫리는 법문을 잘 들어야지. 헤매지 말고 과거 미래 가져와서 덜덜 볶지 말고 과거 미래 가져와서 오늘 하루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내가 복잡하고 내가 살맛 안 나면은 내 주변이 힘들어져. 내가 한가롭고, 에? 내가 살맛이 나야 내 주변도 살맛이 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너와 내가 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 이 세상에 뭐하러 왔습니까? 불행하려고 왔나? 아니잖아. 행복하려고 왔지. 내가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해야 내 가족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내가 불행해가지고 힘들어하면 내 가족들도 힘들어지는 거라. 그 엄마들이 왜 맨날 잔소리하고 간섭하나? 스스로 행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엄마 스스로 행복해봐요. 절대 간섭 안 합니다. 잔소리 안 합니다. 그러니까 아들, 딸들이 뭘 먹고 자라? 아, 우리 어머니는 날마다 날마다 행복을 누리고 사는구나. 나도 어머니 삶처럼 살아야 되겠다. 이게 바로 뭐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말 없음으로. 그 법문을 들을 때는 오늘 이 법문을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겠다. 이런 원력 신심이 없으면 이 앉으실 필요가 없어. 뭘 앉아있는데?
자비심이 없는 거지. 연민심. 이 세상 사람들 얼마나 불쌍합니까? 안 불쌍해요? 와도 온 곳을 모르고 가도 갈 곳을 모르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저렇게 헐떡거리며 살고 있잖아요. 성질 부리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 살아가는 모습이 안 불쌍해요? 내가 공부를 안 하면 그 연민심이 안 생겨. 연민심이 안 생기면 어떻게 해? 공부 안 해. 전도할 마음이 안 일어나. 내가 공부를 자꾸 하면 어떻게 돼? 다 불쌍한 거라. 남편도 불쌍하고 아내도 불쌍하고 아들, 딸도 불쌍하고 이웃도 불쌍하고. 그래야 연민심이 생겨야 공부를 하는 거라. 어떻게 하면 저 고통의 바다에서 건진될 것인가? 마음의 눈을 뜨게 해줄까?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잘 들어요. 나 눈 좀 맞춰줘. 그래야 나도 신명나지. 부처가 젊으니까 영험이 없어. 무슨 말 알겠어요? 늙으면 또 늙어서 영험이 없고. <laughs> 부처가 젊은 부처는 가벼워서 영험이 없고 늙은 부처는 늙어서 영험이 없고. 그러므로 아무리 딱딱한 물질도 결국 텅빔으로 돌아간다. 텅빔에서 왔으므로 텅빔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인간도 본래 없었다. 텅빔에서 인간이 될 조건이 생겼고 이 조건들이 모여서 육체를 이루었으나 육체 속에서 육체 속에서 아무리 나를 찾아보아도 나는 없다. 하나하나 분석하면 흙과 물과 불과 바람 네 가지 원소로 나누어진다. 내 몸뚱아리에 뼈와 가죽은 흙의 성품인데 이것이 흙이지 나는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요? 따뜻한 기운은 이 불 기운이지 이게 나는 아니잖아. 움직이고 숨쉬는 기운은 바람 기운이지 이거 가지고 나라 할 수 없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반야심경에 온계 공도 일체고해 온이 텅 비었다고 해놨는데도 맨날 온계 공도 일체고해 온계 입으로만 온계 공도 일체고해 하고 몸뚱아리에 집착이 강하면 강할수록 마음은 괴로워집니다. 몸뚱아리 여기에 집착만 딱 놔두면 마음이 한가해져 버립니다. 몸뚱아리 집착 대기하다가 죽어놓으면 그 시신도 못 떠납니다. 그것을 배회하고 있어, 배회하고 있어. 그러다가 시신이 물에라도 잠기면 이제 오는 거예요. 누구에게로? 심신이 허약한 사람에게로 오는 거야. 와가지고는 야야, 내 몸뚱아리가 물에 잠겼다. 좀 옮기다고. 그 육안으로 안 보이니까 못 알아차려. 그래 병원에 가면 백 명도 없고 어깨는 천근만근이고 밥도 못 먹고 시름시름 앓는 거라. 이게 뭐냐? 그건 온 거야. 조상이 온 거라. 와가지고 여 깃들었다가 떠났다가 깃들었다가 떠났다가 하는 거라. 계속 깃들어 있으면 죽어보지 못 살아. 그래 공부 안 해놓으면 언제 그런 것이 와서 깃들 줄도 몰라. 네. 그래 흙은 흙이지 사람이 아니고 다 이런 식으로 몸에서 몸뚱아리에서 나를 찾으면 나는 없다. 원소들의 집합을 나라 명칭할 뿐이다. 나는 원래 없었고 지금도 없고 나의 미래도 없다. 나는 없는 까닭으로 텅 빔이다. 어, 이걸 믿어야 돼. 나는 텅 빔이다. 어. 나는 텅 빔이다. 이걸 믿어버리면 어떻게 돼? 대상도 텅 빔이다. 예? 그러니까 이게 진리라. 그럼 어떻게? 아, 텅 빔이네. 그럼 어떻게? 집착, 애착, 소유, 지배할 수 있는 것이 반개도 없다는 답이 딱 나와. 이게 진리요. 그래, 이 텅 빔 공 하나만 잘 지키면은 화낼, 화날 일이 없어. 누가 손님이 집에 올 때는 이라는 거야. 아, 공이 오는구나. 아, 공이 머물다가 공이 가는구나. 그러면 뭐 아쉽고 뭐, 뭐 부딪히고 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 오늘부터 반야심경을 내 나이 숫자만큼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앞으로 치매도 안 올 것이고 정신병원에 절대 갈 일 없어. 한 가정에 정신질환자가 병원에 입원해가 있으면 온 식구들이 힘들어져. 그렇죠?
네.
어. 자꾸 문병 가야 되잖아. 문병만 가면 끝나냐? 병원비 자꾸 들어가잖아. 그리고 오늘부터 여러분들 정신병원에 안 갈라 그러면은 지금부터 반야심경을 내 나이 숫자만큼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어떤 보살님이 문경 내 토굴에 찾아왔는데 이 나이가 칠십여덟이요. 얼굴이 진달래 같아. 와, 너무 화사해. 에? 벌거숭이. 내가 반할 정도야. 내가 반해버렸어. 어, 칠십여덟 되는 보살님에게. 보살님은 하루 종일 뭐하고 소일을 합니까? 저는 반야심경을 하루에 팔백 독을 합니다. 팔백 독. 밥을 먹고 있는데 반야심경 돌아간다는 게 돌아가. 텔레비 보고 있어도 반야심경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번뇌 망상이 없어. 들어올 틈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나이는 뭐 팔백 살은 아니잖아. 그 오늘부터 반야심경 내 나이 숫자만큼 오늘부터 한번 해보자. 이게 원을 세울 때 지장보살님이 아이고 선재 선재로다. 네가 바로 나의 권속이구나. 왜 눈이 자꾸 감겨? 왜 그래? 이제 다 돼갑니다. 텅 빔에서 물체가 나왔으므로 지금 이대로 텅 빔이다. 나도 텅 빔이고 모든 것이 텅 빔인데 길고 짧고 더럽고 깨끗한 것을 가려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게 반야심경이 뭐라고 해놨어? 제법공상 불생불멸이요. 그러니까 제법공상 불생불멸을 맨날 하면 뭐하냐고. 제법이 뭔지를 알아야 되지. 제법이 뭐냐? 모든 존재, 모든 존재의 본질은 텅 빔이다 이 말입니다. 믿어져요?
네.
이런 것은 모두 꿈속의 일과 같다. 인생의 모든 의미는 사람이 만든 것이다. 인간의 꿈이요 환상이다. 이 세상에 이름이 붙여져가 있는 것, 모양 지어져가 있는 것, 일체 모든 것이 텅 빔입니다. 텅 빔. 예. 언젠가는 텅 빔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언제 돌아갈지 몰라. 오늘 저녁에 천지가 개벽해버리면은 아, 맞네. 텅 빔이라는 말씀이 틀림없구나. 근데 천지개벽이 언제 될지 알아. 언제나 될지 뭐 내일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몸뚱아리 끌고 다니는 주인공이 참 난 줄 알면은 오늘 김정은이가 오늘 저녁에 쳐내려와도 걱정 안 해. 아이고 새 옷 갈아입자, 이제 이 몸뚱아리 새 옷 갈아입을 때가 됐네 하고 갈아입는 거요. 뭐가 걱정할 게 있어. 근데 이 몸뚱아리가 내가 돼가 사는 사람은 오늘 김정은이가 저녁에 내려온다 하면 이제 저 라면 사러 가야 돼. 쪼그려도 살아가야 돼. 싸져야 되는 거예요. 살아남으려고. 스스로 멋있다, 아름답다라는 의미를 만들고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여유 있고 편안한 삶을 즐기지 못하고 죽을 고생을 하며 살아간다. 환상의 세계를 세우고 그 환상을 실현하기 위하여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들을 포기하고 있다. 저는 백화점에 가면은 전부 그 공이라는 걸 봤고, 지금. 아, 공들이, 허공들이 모양을 하고 수천 수만 가지가 진열이 되어 있구나. 그래 뭐요? 하루 종일 백화점 다녀봐야 아무런 갈등이 없어. 어, 편안해. 들어갈 때 마음이나 나올 때 마음이나 똑같아, 저는. 어, 이제 알았죠? 백화점의 허공이 전부 다른 모양을 하고 진열되어 있습니다. 아따, 오늘 허공 모양 구경 잘 했다 하고 씩 웃으면서 나와야지. 이 양변의 세계는 언어를 소통시키기 위해 세운 세계이지 실제 존재하는 세계가 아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언어 속에, 언어 속에 있는 양변의 세계를 사실이라고 자꾸 착각한다. 착각하고 생각하고 거기에 집착하기 때문에 욕심과 망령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다. 진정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이 양변의 허상에서 깨어나야 한다. 먼저 자신의 정체가, 자신의 정체가 텅 빔을 깊이 깨닫고 그 다음 양변의 허상을 깨달아야 한다. 그래서 요새 텔레비에 광고가 나와. 빙의라는 그 영화 광고가 나오는데 어리석은 사람은 그 영화를 보면은 이제 귀신이 있다 이렇게 이제 살살살살 이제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지가 빙의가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네.
자, 귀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공! 공을 어떻게 공 이야기했는데 그거 하나도 못 챙겨? 귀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공!
안 하는 사람 입 붙었나? 귀신이 있어요? 없어요?
공!
공입니다.
네.
놀아나지 마라 말이요. 잠을 자는데 귀신이 나타났어. 공! 세 번만 하면은 귀신이 놀래가지고 가버려. 근데 귀신이 나타나면은 정신이 하나도 없어지고 <laughs> 아이고 무섭고 두려워가지고. 음. 따라해보세요.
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온이다.
온이다.
온은 무엇이냐?
온은 무엇이냐?
텅 빈 모양이다.
텅 빈 모양이다.
텅 빈 모양은 무엇이냐?
텅 빈 모양은 무엇이냐?
불생불멸이다.
불생불멸이다.
불생불멸은 무엇이냐?
불생불멸은 무엇이냐?
상주다.
상주다.
상주는 무엇이냐?
상주는 무엇이냐?
불성이다.
불성이다.
불성은 무엇이냐?
불성은 무엇이냐?
항상하고 즐겁고 참나이고 청정함이다.
항상하고 즐겁고 참나이고 청정함이다.
상락아정이다.
상락아정이다.
상락아정은 무엇이냐?
상락아정은 무엇이냐?
열반이다.
열반이다.
이게 뭐요? 아까 했네. 노래 하나 하고 끝냅시다. 무의방일 아이 불방일인된 고자 취정각 무량중선 이로구나 나.
영유불방일득 일체 만물 무상존자 인된 차차 차시 열애 말후 소설 이로구나 나. 아이미 다물. 나무아미타불 부처님은 무량광이요 무량수불이라. 빛이 한량이 없고 수명이 한량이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무아미타불 부르라 그러면은 그건 나이 많은 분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요게 잘못된 거예요. 나무아미타불은 무량광불이요 무량수불이라. 한량없는 광명이 바로 나무아미타불이고 한량없는 수명이 바로 나무아미타불이다. 그럼 나무아미타불은 어디 계시느냐? 어디 계십니까? 봐라, 또 공이제 못 보자. 아이고, 나무아미타불은 어디 계십니까? 공이 나무아미타불이 아니고 공할 줄 아는 그놈이 바로 나무아미타불이에요. 쉽게 말하면 나무아미타불 염불할 줄 아는 그놈이 나무아미타불이에요. 똑바로 알았어요?
네.
이게 뭐요? 나무아미타불. 이제 공에 떨어져가 있구만. 뭐 말을 못해. 아이고. 뭐. 무의방일 아이 불방일이라. 게을리 지내지 마라. 나도 게을리 지내지 않았기 때문에 고자치 정각이라 해탈을 이루었다. 무량중선 역유 불방일덕이라.
한없는 좋은 일이 게을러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 일체 만물 무상 존자라. 일체 만물은 항상 존재하는 것이 없다. 알았는겨?
네.
이름이 붙여져가 있는 일체 모든 것, 우주도 이름이죠?
네.
이름이 붙여져가 있는 일체 모든 것, 모양 지어져가 있는 일체 모든 것을 만물이라고도 하고 제법이라고도 합니다. 예, 이것은 공이다 그랬습니다. 왜? 무상하기 때문에, 변화하기 때문에. 이걸 내가 오늘 백 퍼센트 믿어버리면 오늘 헛걸음 안 한 거예요. 부처님의 정법을 만난 거예요. 요걸 반만 믿으면 귀신이 돼가지고 또 오라 따라가는 거예요. 귀신이 어디 있다고? 반만 믿으면 귀신이에요. 오늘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 우. 이 물을 딱 믿어보면은 다시는 귀신 장난에 안 놀아나는 거예요. 차시열의 마루소설이라. 이것은 부처님의 최후의 말씀이다. 부처님이 게을렀으면 도 깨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가장 큰 병이 무슨 병? 자만심병이. 내다 하는 병. 둘째 병이 뭐다? 게으름병. 셋째 병이 뭐다? 싫어! 이거요, 싫어. 나는 그거 싫어! 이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싫다 좋다가 바로 무명이라고 했잖아요. 무명. 무지라 이 말이에요. 반야 쪽에 마음을 두고 사는 사람, 지혜 쪽에 마음을 두고 사는 사람 싫다 좋다 안 합니다. 당신 내 좋아 싫어? 이뭐꼬. <laughs> 어? 근데 뭐라 그래? 좋아 아니면 싫어라고 나와. 이제 알았죠?
네.
집에 가서 남편이 당신 내 좋아 싫어 그래. 공. 고생했습니다.